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네, 이렇게 성경의 첫 시작을, 첫 구절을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시는 겁니다. 어, 태초는 어느 때이냐? 하나님은 어, 누구시다? 천지는 어느 경계를 말하는 것이고 또한 창조는 어떻게 한 것일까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첫 시작을 설명하지 않으시고 그냥 선포하시는 겁니다. 네, 성경의 전체를 끌고 가는 기관차와 같은 구절이면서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신앙이 바로 이 구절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말씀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삶의 방향과 또한 삶의 과정과 삶의 질과 삶의 의미의 수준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네, 우리를 포함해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는다면은 창조의 목적이 있을 것이고 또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네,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네, 창세기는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인류의 원 역사를 말하고 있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구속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말씀은 다 구속사입니다. 네, 그래서 창세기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인류를 만드신 이유와 인간의 타락과 구속과 또 회복이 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네, 창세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어, 신앙관이 달라집니다. 또 신앙관뿐만이 아니라 인생관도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구를요, 지구를 실제로 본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요? 그죠? 우주선을 타고 간 사람들은 실제로 봤겠죠. 우리는 뭐예요? 고작 지구를 그림으로만 봤을 거예요. 그쵸? 화면상으로만 보고. 그런데요, 음, 그, 어, 그림을 보게 되면요, 그 이제 그림, 멋있는 그림을 이렇게 보게 되면, 와, 경이롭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림이 있죠. 있어요. <laughs> 실제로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이렇게 쭉 날아가다 보면은요, 그쵸? 그 하늘 위에서 바라본 그 산의 모양과 구름의 모양과 그 위에서 아래를 내려보는 그 땅에 그거를 바라보면서 경이로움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쵸? 와, 멋있다. 하나님 이렇게 만드셨구나. 이렇게 <laughs> 표현할 때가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 높은 곳에서 땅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보면서 생각하는 게 있어요. 야, 왜 이렇게 악착같이 살아갔지? 이런 생각도 하고, 서로 지지 않으려고 싸우면서 왜 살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인간들이 고민하고 염려하는 것들이 아, 별일이 아니었네? 이러면서 새로운 마음들이 이렇게 훅 들어오는 경험을 어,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laughs> 저는 있, 있어요. 왠지 그 높은 곳에서 아래를 보면서 왠지 다 모든 것을 막 포효하고 싶고 넓은 마음으로, 그럼 또 엄청 또 내가 어, 괜찮은 사람처럼 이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그죠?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본 사람들은요, 우리가 종교적으로 이 체험을 갖는 정도의 굉장히 신비한 경험들을요, 그 사람들은 체험을 한대요. 네, 큰 그림을 보던지 또한 신비로운 그 경이로움을 경험한 사람들은 어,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요, 이제 더 이상 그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는데요. 예전의 삶이 아닌 좀 더 더 발전된, 변화된 삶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 경이로운 모습을 본 사람들이 어, 이렇게 사물을 보고도 인생이 변화가 되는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성경을 통해서 늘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죠? 성경 중에서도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기독교 세계관뿐만이 아니라 모든 인생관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다 아는 말씀이고 쉬운 말씀이지만 이 오늘 일 장 일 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의 신앙관을 점검하시고 하나님의 열심에 경이로운 경험을 하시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다섯 개 언어로 되어 있어요. 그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다섯 개 언어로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어 원문을 보니까 히브리어는 거꾸로 있습니다. 예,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렇게 해서 일곱 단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물여덟 개의 글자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태초에 라는 말씀은 히브리어로 בראשית, 그리고 헬라어로는 Γένεσις, 영어로는 Genesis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는 시작의 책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기본적인 세 가지 개념을 가지고 읽으셔야 되거든요. 첫 번째는 뭘까요? 독자의 시각으로 어떻게 읽느냐가 중요합니다. 독자라고 하면은 우리를 말하고 있는 거죠. 성경을 읽는 사람들. 그리고 두 번째는 저자의 의도와 목적이 무슨 이유로 어떤 의도로 가지고 썼는지를 이해하는데 또한 중요합니다.
문자 그대로 보는 것보단 그 속에 감춰진 의도와 목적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 그렇죠. 이제 두 번째 저자의 어, 의도니까 창세기 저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기록자는 모세이고, 네, 하나님께서 성령의 영감을 통하여서 성경을 기록하게 한 것이기 때문에 창세기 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네, 세 번째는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어디서 언제 기록했는가가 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역사적 배경이 중요하다는 거죠. 네, 모세가 이 창세기를 언제 쓴 것일까라고 봤더니 광야 시절 사십 년 그 기간 동안에 기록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시내산에서 영광의 하나님을 경험을 하고 십계명을 받고 그때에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이 이루어지는 기간에 기록한 것으로 보는 것이 네, 많은 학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어, 애굽의 문명의 가치에 물들여 있었고 모든 것이 우상이었던 애굽의 그 문명 속에서 살았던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불평불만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현실적인 문제로 모세에게 이렇게 불만을 얘기하니 이 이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 넘은 사람들이 불평불만을 하니까 이 불신앙을 어떻게 했을까요? 모세가. 그 많은 사람들이 불평불만을 하는데 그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이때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서 성령으로 책을 받아서 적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모세 오경이지요. 창세기, 출애굽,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해서 다섯 권을 토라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의 중요한 기초에 뿌리가 되는 거죠. 네, 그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쪄들어 있었기 때문에 비교의 대상이 뭐예요? 높은 것이 아니었어요. 애굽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관점이 우상의 그 숭배로 만연했던 애굽밖에 없었어요. 이랬을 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우리도 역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가장 필요한 것이 성경 중에 가장 중요한 네, 창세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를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성경관과 인생관이 네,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창세기는요, 모든 육십육 권 이 성경을 끌고 가는 네, 기관차라고 했잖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네, 성경은 하나님을 설명하는 책도 아니고 세상의 기원이 뭐 이렇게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책도 아니고 뭐 지구가 몇 년 되었지? 그렇게 증명하는 책도 아닌 것입니다. 성경은 바로 하나님의 존재를 전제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실질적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네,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다라고 이렇게 예수님이 네, 마가복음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네, 태초에라는 것은 아까 말했지만 헬라어로 베레시트라는 건데 빼와 레시트가 합성된 거예요. 그러면 빼는 이, 어, 레시트와 이 명사와 결합하여서 영어로 말하면 I am, 뭐뭐에 뭐뭐 통해서 뭐뭐스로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레시트라는 뜻은 뭘까요? 레시트는 첫 것, 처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초에, 처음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여기서 곡물의 첫 이삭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첫 이삭이 바로 레시트입니다. 레시트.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레시트하고 같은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여기에서도 첫 열매에서 첫이 바로 그것도 창세기에서 말하는 레시트입니다. 레시트. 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라고 하거든요. 또 십칠 절 말씀. 또가 그, 어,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서 함께 섰느니라. 십팔 절 그는 몸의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네, 여기서 교회의 머리라고 했잖아요. 이 머리도 첫 것입니다. 여기서도 창세기 일 절에서 말하는 레시트라는 뜻을 가졌고 또한 근본이라고 돼 있죠. 근본, 그가 근본이시요. 그 근본도 레시트라는 뜻이고 또 만물의 으뜸이라는 것도 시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레시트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레시트라는 말은 곧 시작, 첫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전부 누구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까? 지금 이제 성경 구절 다섯 개를, 네 개를 읽었거든요. 모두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그래서 빼 레시트라는 것은 태초에라는 말이라고 했잖아요. 이 말을 다시 번역하면은 어떤 말이 되나요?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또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네, 그 태초에 라는 그 뜻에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 때문에 라는 그 뜻이 함축되어 있는 겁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보니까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뭐예요? 이미 창세기 일 장 일 장 일 장 일 절 속에 모든 세상의 역사와 시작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창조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네, 여기에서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라고 했거든요. 이미 태초부터 종말을 알렸다는 것은 시작도 그리스도시요 종말도 그리스도라는 그런 말입니다. 계시록 일 장 팔 절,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여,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네, 알파는 뭐예요? 헬라의 첫 글자, 시작을 가리키는 말이고, 오메가는 헬라의 마지막 글자, 마지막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라는 그 말은 뭐예요? 종말은 구원보다 앞선다는 말이에요. 구원이라는 것은 시간 속에 이루어져 가는 과정이고, 종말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은 종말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첫 구절, 첫 구절부터 심판과 구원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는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되어서 그리스도부터 끝이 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은 뭐예요? 구원입니다. 그리고 옛적부터 이미 보이고, 이 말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똑같은 말씀이 있죠. 우리 이제 한글 어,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서도 태초에 라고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에 말하는 그 태초라는 것은 시간적 개념에서 가리키는 의미가 다른 것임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하는 태초는 헬라어로 ἐν ἀρχή라는 말로서 시간이 없었던, 시작의 시간이 없었던 영원한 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초월한 영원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창세기 일 장의 태초에서 말하는 것은 시간의 출발점, 시작이 있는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크기로 따져본다면 요한복음 일 장에 말하는 태초가 굉장히 큰 거고, 창세기 일 장에서 태초를 말한 것은 그, 그 속에 조금, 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어요. 크기로 따진다 보면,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의 태초가 더 큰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영적인 의미로 설명을 한다면 태초에라는 것은 베레쉬트 속에 그리스도의 첫 열매, 예, 시작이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어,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아까도 읽었는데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로 위하여 창조되었고, 네, 태초에라는 말씀 속에 감추어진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네, 이사야서 사십육 장 십 절에 말씀했듯이 시초의 종말을 보이셨다라고 합니다. 네, 온 인류의 시작과 끝은 그리스도를 시작해서 그리스도로, 예, 끝이 난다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계획하셨고, 그리고 사단의 심판을 위해서 태초에 계획하셨다는 겁니다. 네, 오늘도 우리가 음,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을 읽었지만, 그죠? 성경을 보면서 그 모든 성경의 그 언어들이 사랑의 언어로 들리지 않습니까? 그죠? 네. <laughs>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말한다. 칠십 년 동안 너희들이 포로 생활을 하고서 너희를 다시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야. 그래서 미래와 희망을 내가 주겠다. 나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찾아갈 것이고 너를 만날 것이다. 이렇게 사랑의 언어로 들리지 않습니까? 그죠? 네. 구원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다라고 하면은 이 성경의 말씀은 네, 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로 들릴 것입니다.
네, 또 하나님이 뭐예요? 엘로힘이잖아요. 엘로힘. 네, 하나님의 눈높이에서 모든 것을 보기 시작할 때에는요, 우리의 인생의 방식과 목적이 달라지게 됩니다. 네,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중심 사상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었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고, 요셉의 인생을 봐도 참 어려움을 많이 겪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형통하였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요셉이 가장 높은 자리에 있을 때 기근으로 인한 양식을 구하러 온 그 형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이 있잖아요. 아, 나를 먼저 보내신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 어, 하셨구나 라고 이렇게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주어가 된 그런 인생들인 거죠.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서 믿음을 고백을 한다면 형통의 삶이 되고 하나님께서 예, 인도하시는 삶이 되실 것입니다. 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는 어, 참 많은 부분들을 이렇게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 작은 한 부분만을 다루었는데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청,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는 그리스도를 통한 종말과 구원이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은 택한 백성들을 위한 구원을 위한 거라면, 그죠? 매일의 삶이 감사하지 않습니까? 네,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구원의 감격으로 더 믿음의 야성을 키우시고 이 땅의 여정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입니다. 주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시며 거룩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고 싶은 모든 뜻들이 이루어가게 하시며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창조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시며 이로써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삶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네, 모든 열방이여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신 그 말씀 속에 감춰진 구원을 발견하게 하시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